얘 집어넣게 물.
물 넣어. 물 넣고.
물 너무 적은데?
아니, 수돗물 더 넣으면 돼.
아니, 물 너무 적어. 그릇에 비해.
이게 750이야. 800까지만. 야, 이게 라면이야. 이게 보기에는 적어도 은근 많어. 보기에는 적어도 한 개야.
라면 한 개밖에 안 끓였구나. 한 개면은 솔직히
왜 안 돼?
하고
하고 자,
이 강불에 중불?
중불에 중불이야.
오케이.
중불 해놓고 오케이, 넣고.
뭐하냐 진짜.
넣었잖아. 넣어야겠지?
안 어차피 넣어.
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.
넣어.
그러니까 응, 넣고 자, 이제 여기 셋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.
셋 중에 하나? 아니야.
셋 중에 두 개를 골라야 돼. 카메라맨 고르세요.
솔직히 난 된장 추천해.
나는 둘 다 추천 안 해.
나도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케첩을 넣자.
아, 내 마음이 아프다 된장아. 아, 초반부터 진짜 오직 일본 하고 떠는 건데.
이렇게 한번 다시 저어주고. 자, 저어주고 된장은 2스푼이죠.
두 스푼.
지금 넣자.
알았어. 그러면 된장을
오케이, 됐어. 이제 새우랑 떡 넣어. 떡 다 들어가시고요.
하나, 둘, 셋, 빵쌀.
떡 3. 오케이. 어묵은 언제 넣을까요?
어묵은 다 끓일 때 치즈랑 같이 넣으면 돼.
어묵 이제 슬슬 넣어도 돼.
한 개로 괜찮아?
근데 한 개로 괜찮아.
한 개로 안 괜찮아.
나만 믿어.
안 괜찮아.
지금 그럼 한번 넣고 한 국물 한번 먹어봐.
핫소스 진짜로?
넣고 먹어봐.
먹어야 돼?
네가 그렇게 원하는 핫소스 넣게 해줄 테니까,
아, 먹어야 돼?
내가 먹을 테니까 그거 한번 넣어봐.
알았어.
핫소스 한 스푼 좀. 오, 케찹 쭉 하지 마. 오, 야야야야야.
너무 많다.
진짜 이건 진짜 이거 케찹
어.
괜찮아? 국물 많으니까 계란 까고 넣고.
그리고
아, 예. 이번엔 안 깨진 라면.
송.
오케이. 국물을 한번 맛볼게 나는. 국물 먹고 싶지 않은 국물.
아니야, 내가 지금 먹지 말자. 나중에 너희 다 했을 때 먹자.
이거 조금만 더 짜면 될 것 같아. 야, 조금만 더, 야, 조금만 더 짜면 될 것 같아.
그래.
야, 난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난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야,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?
에, 케첩 더 넣어. 케첩 더 넣어.
아, 케첩 맛이 아니야 이거.
그럼 뭔데?
핫소스 맛이야.
쭉.
이제 치즈 넣고 불 끄고.
그래?
치즈는 그냥 퐁당. 원래 라면은 뜸을 들여야 돼. 1분 동안 뜸 들이면 라면이 완성돼.
솔직히 된장 넣어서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
계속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너무 느끼하고.
오케이.
네.
어묵이랑 떡이랑 새우의 조합이 은근 좋았다.
너 그.